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고나 오십 주차 스가랴 사 장 말씀을 통해 많은 은혜 누리시길 소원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며 때로 감당하기 벅찬 거대한 장애물을 만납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꿈쩍 않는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자신의 무력감을 느끼며 주저앉고 싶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려 했지만 대적들의 방해와 내부의 나태함, 그리고 십육 년이라는 긴 중단 기간은 그들에게 넘을 수 없는 거대한 산처럼 보였습니다. 지도자였던 스룹바벨조차 탈진해 있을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스가랴를 깨워 다섯 번째 환상을 보여주시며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십니다. 스가랴가 본 환상은 찬란하게 빛나는 순금 등잔대였습니다. 그리고 그 좌우에는 두 감람나무가 서 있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사람이 기름을 붓지 않아도 감람나무의 관을 통해 등잔대로 기름이 끊임없이 공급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환상이 주는 영적인 의미는 명확합니다. 등잔대는 하나님의 교회를 상징하며 그 빛을 밝히는 기름은 성령님을 상징합니다. 등잔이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듯이 교회와 성도는 오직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을 때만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참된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왜 세상에 지탄을 받습니까? 건물이 작아서도 프로그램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바로 성령의 기름이 말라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성령을 공급받지 못하는 신앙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력은 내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나님은 환상의 의미를 묻는 스가랴에게 성경 전체를 통틀어 가장 강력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을 주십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여기서 힘은 다수의 군대나 조직력을, 능력은 개인의 체력이나 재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돈으로, 사람의 숫자로, 탁월한 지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혹시 지금 나는 가진 게 없어서, 나는 약해서 못한다고 낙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경험과 내 능력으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자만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힘을 빼십니다. 그리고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십니다. 오순절 마가 다락방의 제자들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들은 무능하고 겁쟁이였으나 성령이 임하자 세상을 뒤집어 놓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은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스룹바벨 앞에서 큰 산이 평지가 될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여기서 큰 산은 성전 건축을 가로막는 모든 대적과 현실적인 불가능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 그것은 절망적인 절벽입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태산도 평지가 됩니다. 홍해가 갈려져 길이 되고 여리고성이 무너져 평지가 되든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앞을 가로막고 있는 큰 산은 무엇입니까? 재정의 산, 질병의 산, 관계의 산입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성령을 의지할 때 그 산은 여러분 앞에서 평평한 대로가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산의 크기가 아니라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의 크기입니다. 하나님은 스룹바벨의 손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으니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전 꼭대기에 머릿돌을 놓으며 완공의 기쁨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착하신 일을 시작하셨으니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친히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지 말라 하십니다. 지금 내 모습이 초라해 보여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내 힘을 빼고 성령님을 의지하길 바랍니다. 주님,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성령님 도와 주옵소서. 그때 여러분 앞에 큰 산은 평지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또한 내 삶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큰 산과 같은 어려움을 만날 때 내 힘으로 할 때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 일을 감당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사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성령님을 의지하며 이 하루 가운데 주어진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